페어플레이 합시다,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합시다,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합시다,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합시다, 페어플레이.
보겠습니다. 지난해 음악과 함께 준비. 어느 팀이 잘 따라하고 또 음악 단장님의 센스를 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I got it, got it.
하늘 이렇게 잡고 있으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반칙입니다. 혹은 요거를 들고 갖고 있으면 돼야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막 저쪽으로 멀리 던지면 돼야 안 돼요? 안 됩니다.
돼야 안 돼요?
인사.
페어플레이 합시다, 페어플레이.
자, 선수.
페어플레이 합시다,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합시다, 페어플레이.
그거를 막 저쪽으로 멀리 던지면 돼야 안 돼요? 안 됩니다.
B형이요? 웃기지 마세요. 여기 있는 모든 분들 싹 다 미녀, 미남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립니다. 미녀, 미남 하시니까 박수 한번
미안해. 반복되는 싸움 이제 그만해. 지겨운 말들 날 걱정해주는 건 좋은데 네가 내 부모님도 아닌데.
Let's get it! 출발! Let's go! 종로가 아닐까, 종로가 아닐까, Let's go! G, H, H, 1, 2, 3, 4. 주세요! 스타트! 자, 다시 한번 좀 적극적인 분에게 기회를 드립니다. 정답은 <laughs> 그게 아니라 정답은 좀 오버스럽게 해주시면 되는데 너무 오버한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정답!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정답! 네. 3, 2, 1, 탈락! 네, 그쵸. 다음입니다. 네, 정답! 야마도는 정답! 자, 선물 바로 드리고, 선물 바로 드리고, 네, 축하드리고, 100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병원에게 제가 또 하고 싶은 메시지 음악이거든요. 같이 한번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 트랙입니다. 함께 좀 후레쉬 있으신 분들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14번 트랙입니다. 음악 주세요! 같이 불러봅니다. 예! 같이 신나게!
행복하자, 우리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그래 그래. 내가 돈을 버네, 돈을 다 버네. 엄마 백원만 했었는데 우리 엄마 아빠 또 강아지도 이제 나를 바라보네. 전화가 오네. 내 어머니네. 뚜루루루 아들 잘 지내니 어디냐고 물어보는 말에 나 양화대교 양화대교. 엄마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좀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그래 그래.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그래 그래.
모두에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있던 땅덩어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사나이인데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건 보소 남녀노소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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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